100만 창업 시대, 젊은 청년들부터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사람들까지 누구나 한 번쯤은 그려봤을 꿈, 창업. 하지만 현실은 꿈만큼 달콤하지 않다고 하는데요.
창업하는 데만 수십 가지의 서류가 필요하고
열의 여섯이 3년을 못 버티고 문을 닫을 정도로 성공의 문턱이 높습니다.
꿈꾸는 분들은 많거든요.
창업의 꿈을 두고 고단한 당신, 그 시작이 어려우신가요?
창업의 꿈 포기하지 마세요.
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
사무실 마련부터 초기 실무까지 그 어려운 첫걸음을 도와드립니다. 지난 8월 습관 연습 플랫폼을 만들었다는 그녀.
안녕하세요. 저는 창업 3개월차 초보 CEO 최세아입니다.
초보 청년 창업가 세아 씨의 바쁜 하루를 들여다봅니다.
회사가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저희 회사를 도와주실 분들을 만날 미팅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.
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발로 뛰며 자신의 기업을 알리는 세아 씨. 미팅 중간중간에도 쉴 틈이 없는데요.
저는 제가 대표라서 제가 만나야 하는 분들도 있고 제가 처리해야 될 부분이 있다 보니까 바쁜 것 같아요.
젊은 나이에 창업을 시작해 아직 모르는 것이 많지만 더 안정적인 회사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발품을 팔며 구슬땀을 흘리는 창업 새싹.
외국인 교환학생들을 도와주는 봉사활동을 제가 했거든요. 하고 또 교양이나 타전공을 많이 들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시야가 많이 넓어져서 조금 더 제 자신이 되는 방법을 찾게 된 것 같아요.
오랜 고민 끝에 펼쳐진 창업의 꿈. 고단한 길이지만 이제 세아 씨에겐 창업에 든든한 지원군이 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일까요? 3개월 차 창업 경력에도 넓고 쾌적한 사무실, 임대료가 꽤 비싸 보이는데요.
월 2만 원?
2만 원이요?
수 있는 곳이에요.
왜 이렇게 싸요? 2만 원?
그죠. 여기 은평구 근처에서 사무실 구하려고 하면은 적어도 100만 원 정도 남아 드려야 하는데 초기 창업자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곳이죠.
와.
도서관보다 싼데요.
세아 씨의 지원군은 바로 서울시. 이곳 서울창업카페에서는 현실적인 지원들을 받을 수 있다는데요.
스타벅스에 있다가요.
네.
공간이 필요해서 서울시 그 지원 사업을 좀 알아봤어요. 지원을 해서 공고에 합격해가지고 이런 자리를 얻게 됐어요.
각 자치구와 연계해 저렴한 사무실 임대는 물론 맞춤 상담, 창업 강의까지 들을 수 있어 일석이조.
부담이 덜겠네요.
홍보 활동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어떻게 이걸 홍보할 수 있을까 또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들어볼 수 있다는 기회가 있다고 해서 신청했고요.
사무실은 청년들이면 신청 가능, 기타 공간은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데요.
서로 도움도 주고받고요.
공간이 있어서 사실 정말 우리가 충분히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. 더 많은 아이디어가 나오고 여기서 좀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.
창업 아이디어는 있지만 그 엄두조차 내지 못했었다는 초기 창업자들에게 희망이 되어준다는 공간.
우와.
선생님, 여기가 어디예요, 지금?
여기는 공유 주방인데 뭐 배가 고프거나 뭐 하면은 뭘 만들어서 먹을 수 있게 무료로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.
야, 이런 시설까지 다 있네요.
허기뿐 아니라 창업으로 허해진 마음도 달랜다는 그녀.
와.
그런 고충이라든지 아니면 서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는지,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죠.
주방에 모여 잠시 쉬는 시간을 가져보는 창업 새싹들.
너무 좋아요.
동병상련이라 했던가요? 허기도 채우며 서로를 도닥여 보는데요.
자극도 될 것 같아요, 서로.
네.
그 시각 강동구의 서울 창업 카페는 늦은 시간까지 불이 꺼질 줄을 모릅니다. 이곳에선 평일은 물론 주말에까지 시간에 맞춰 미리 신청만 하면 1대1 맞춤형 창업 멘토링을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
저는 뭐 전직 은행 지점장 했었어요. 정부 지원금 같은 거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받아서 사업하는 데 애로사항이 있나 뭐 그런 걸 해결하는데 제가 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늦은 시간까지 창업 스터디로 열기를 띠는 곳. 청년 창업자들은 어떤 수업을 듣고 있을까요?
어떻게 마케팅해야 되고 어떻게 사업 계획서를 수립하고 써 나가야 되는지 순서 같은 것도 배우고.
그러면은 시간대별로 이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전문가분들이 계셔서 이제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나 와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언제나 누구에게나 열려있다는 초보 창업가들을 위한 창업 카페. 다양한 정보들이 창업 새싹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. 100만 창업시대. 고단한 그 길로 이제 첫 발을 내디딘 창업 새싹들이여. 사막 같은 창업 벌판이 당신의 도전을 응원합니다.